기종마다 달라서.
기종도 말할 것도 없고 지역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지난번에 했잖아. 교관이 해당 지역 local airport에서 그 환경에 맞는 교육을 가르친다. 그래서 그 교관이 사인을 하면 통과가 되는 거야. 그건 지역마다 상황마다 다 다른 걸, 뭐 비행기마다 다 내용이 다를 수도 있거든. 물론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에 있는데 FAR에까지 적용할 만한 공통적인 내용이라고 넣을 수는 없다 이거지. 그리고 이건 비행술에 관련된 스킬이기 때문에 FAR에 들어가지는 않아. FAR는 이제 regulation이잖아. 법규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FAR에 교육 내용이 들어가지는 않는다. 이건 별도의 syllabus라는 체계가 있어. 그리고 이제 감안하고 이제 읽는데 자꾸 눈에 거슬리는 거지, 그게. 이제 어쩌다 하나 딱 나오면 아이고, 그래 실수할 수 있지 이러고 넘어가는데 벌써 세 개째가 나오고 있는 거야. 지금 100페이지 좀 넘어갔는데 이게
세 개면 조금 나온 거 아닌가?
많이 나오지.
많이 나왔나? 음.
그 책의 주제가 그거면은 많이 나온 거죠. 제대로 공부를 안 했다는 거니까.
기계에 관련된, 운전에 관련된 얘기인데 그렇다 보니까 뭐 다양한 기계 장치에 대한 설명들이 나오는데 조금 전문 용어들이 많이 나와. 이 사람이 철학자인데 사이드 잡으로 바이크 정비를 하고 있고 자동차도 여러 가지를 몰았던 이런 사람들이야. 그렇다 보니까 이제 차에 관련된 얘기가 아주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아, 나는 꼭, 난 재밌게 읽고 있고 꼭 너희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이기는 해. 근데 니네가 읽으면 어렵겠다라는 생각은 들어. 기계 관련, 뭐, 차 관련 이런 지식도 좀 있어야 이해가 되는 내용들이 좀 나와서 그래서 일단 나만 재밌게 읽기로 했어. 그럼 하고 내가 나중에 정리해서 얘기를 해줄게.
네.
이렇게 하고 뭐 생명이 달렸기 때문에 당연히 비행 훈련은 뭐 열심히 하겠지만 이것도 실제로 시켜보면 건성건성 하는 사람들도 많아. 근데 그로 인해서 뭐 자기만 죽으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까지 같이 죽이니까 이제 문제인 거지.
맞아요.
참 책임감 의식을 가져야 돼. 좀 전에 여기 문장에도 나왔지만 responsibility가 이것도 핵심이야.
네.
아무리 자기 혼자 탄다고 해도 이 비행기 잘못 조종하면 엄한 사람 또, 어?
음.
그치. 자기만 죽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비행을 배우는 목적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나는 비행을 배워서 여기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내가 차로 가볼 수 없는 이런 것들을 또 다른 시선에서 이렇게 볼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는 하지만 비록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자기가 뭐 생업을 위해서 비행을 배우는 사람도 있으니까 똑같은 곳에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나는 그냥 돈 많이 번다니까 멋있잖아? 제복 입고 난 그냥 그거 할래. 많아 이런 생각 갖고 있는 사람 생각보다. 설사 그러니까 이건 거지. 그런 대의명분이 좋은 그런 목적이 아니라 하더라도 반드시 이거는 반드시까지는 아니지만 Refresher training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강조하는 거지. 근데 하던 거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뭐 괜찮네 그러고 그냥 똑같이 해버리고 습관처럼 나중에 해버려. 그러고 나면 사고 나. 그렇게 하면. 그래서 아무리 똑같은 그 frequently 한 트레이닝이라 하더라도 할 때마다 새롭게 봐야 한다는 거야. 그래야 기술이 늘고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야, 니네 생각을 해봐. 지금 너 면허 딴 지 얼마 안 됐잖아. 면허 딸 때 얼마나 긴장하고 그냥 식은땀 흘리면서 면허 땄냐.
네.
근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고속도로에서 100km 넘게 달리면서 졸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거지. 그게 이게 참 한편으로 볼 때 이게 비행하고도 같은데 자동차 운전이나 항공기 조종이나 비슷한 개념인데 뭔가 이 기계장치, 이 복잡한 기계장치를 내가 스스로 제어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그 이동의 자유, 내지는 이동의 욕구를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 쾌감. 이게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굉장히 큰 쾌락 중에 하나거든. 이동의 자유. 물론 거기에 책임도 따르기는 하지만 내가 스스로 제어해서 뭔가를 움직일 수 있다. 내가 이동하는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 이런 게 굉장히 큰 즐거움이야. 그래서 과거에는 아무 목적 없이 드라이빙을 하기도 했어. 드라이브 자체를 즐기는 거지. 그런 경험이 없지. 이 대도시에 몰려 사는 사람들이 더 그래.
그렇겠죠. 약간.
이게 즐거움을,
드라이빙은 바람 쐬러 가는 거를 드라이빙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운전 자체를 즐기는 거지. 좀 풍경을 즐기는 것도 있지만 나 스스로 달리는 것 자체를 즐기는 거야. 이런 경험들이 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 그래서 비행에 대한 그런 즐거움은 뭐 말할 것도 없지만 기계를 내가 직접 다루면서 이동하는 즐거움을 조금 차를 통해서라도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좀 느껴보다 보면 이게 여기서 말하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지. 왜 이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그렇게까지 도전을 하고 비행을 하고 했느냐라는 거. 이게 자동차에도 있어, 이런 문화가. 지금 내가 읽고 있는 책이 그 개념이야. 그런데 사회가 발달하고 현대화되는 과정에서 자율주행차가 나오잖아. 그러면서 우리는 그런 쾌락을 잃고 있다라는 거지. 그게 한편으로는 뭐 편리 위주의 쾌락, 거기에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나 뭐 쓸데없는 가격이 올라가는 거나 아니면 자동차 회사들의 광고 이런 것들에 이제 현혹되는 이런 상황들. 이게 극단적으로 가는 게 UAM이야.
자동차를 운전을 할 때도 스트레스인데, 야, 이거 목숨을 걸고 해야 하는 조종이다. 그러면 이것도 얼마나 큰 스트레스가 될까. 그렇죠? 근데 그걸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 말고 즐거움으로 보자 이거지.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도 즐거움이다. 왜냐, 그러기 위해서 이 공부를 하는 거야. 자동차를 공부하고 기계를 공부하는 게 내가 더 잘 알면 알수록 더 잘 제어할 수 있고 그 기계가 내 의지에 의해서 직관적으로 움직일 때 이 느껴지는 이 쾌감이 굉장하단 말이지. 그래서 지금의 미국은 올드 카가 더 대세가 되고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 점점 80년대 이후로 직관적인 차들이 없어지고 있어. 중간에 사람과 기계 사이에 자꾸 시스템이 점점 점점 더 들어와서 내가 직접 인간의 지능이나 어떤 능력이 내가 이동하는 데 관여하는 부분을 많이 줄여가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거꾸로 옛날 차로 돌아가고 더 가벼운 차, 시스템이 단순한 차 이런 쪽으로 지금 개발이 더 이제 올드 카 쪽에서는 그렇게 가고 있는 거고, 그런 개념에서 미국인들이 옛날 차, 뭐 30년, 40년 된 차를 다시 뭐 몇 년씩 걸려갖고 돈 들여갖고 복원을 하고 이런 작업들을 직접 하잖아. 그 문화가 거기서 나오는 거야. 비행기도 그렇게 하거든. 지금 탑건에서 톰 크루즈가 그렇게 나오잖아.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그 실제 비행기가 저거야. 퀵실버가 실제 나이든 60대, 70대인가? 70대인가 그래, 저 사람이. 저거 주인이. 오래전부터 저걸 갖고 와서 정비하고 저 부품이 지금 안 나오니까 부품을 직접 자기들이 동호회처럼 만들어가지고 부품을 직접 자기들이 만들어서 공유해. 주고 사고 나름대로 시장이 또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2년에 한 번씩 오시코시라는 공항에서 지역 공항이 있거든. 거기서 모여서 에어쇼도 하고 그런 그 general aviation의 부품들 혹은 기술 교류 이런 것들을 하는 그런 시장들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지. 굉장히 큰 시장이야, 미국은. 그 기계를 좋아하니까 이제 거기까지 직접 하게 되는 것도 있고, 그게 아예 시장에 형성돼 있으니까 뭐 우리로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지만 그들은 그게 이제 자기의 이제 삶의 일부니까 기계라는 것 자체가 땅덩어리가 워낙에 넓으니까 이제 차로 가기 힘든 곳들도 많잖아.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거기서 나오는 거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기계에 이게 초보적인 PPL 다룰 수 있는 이런 싱글 엔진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좀 단순해. 구조도 단순하고 다루기도 비교적 어렵지 않고 자동차 수준이야. 비슷비슷해. 다만 이제 학술적인 지식이 조금 더 필요한 거. 이걸 운행을 하기 위해서 3차원 공간에서 이제 비행을 하고 통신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조금 지식이 조금 더 필요하다. 내가 했던 걸 나 스스로 또 하면서도 다시 이제 마치 이제 싹 지우고 새로 하는 것처럼 싹 지우고 다 처음부터 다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이게 뭐 때문에 하는 거지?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작동 다시 하면서 이렇게 내가 스스로 훈련을 리프레시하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근데 이게 이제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훈련을 하느냐에 따라 아이 뭐 다 아는 건데 그렇게 스킵해버리는 위험성도 있어. 이러면 나한테 위험한 거야. 그거는. 자동차도 마찬가지인 거야. 애초에 근데 우리나라는 자동차도 운전학원에서 가르치는 게 기초적인, 그러니까 어떻게 운전을 하는지만 가르치지 차에 대한 지식 이런 것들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먼저 배워볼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필요하고, 그런 것들을 한번 딱 배웠다 그러면 계속 리프레시 하면서 이제 차를 운전하는 과정에서 누릴 수 있는 즐거움 중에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걸, 그걸 좀 이해하고 운전을 하면 조금 더 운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너희가 뭐 할지 안 할지 몰라도 이 공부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해당이 되는 거고, 나중에 설사 비행기 진짜 비행기를 조종한다 손 쳐도 이 조종술만 배워가지고 해서는 안 된다. 내가 늘 강조하잖아. 정비도 알아야 된다. 그치? 그래서 비행기, 기계 이런 것들에 대한 기초 지식을 좀 탄탄히 다져놓은 상황에서 어떤 마음 자세로 하느냐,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 이야기를 하는 거다.
아, 이제 밖에 안 보일게요?
밖이 잘 안 보이는 상황이나 뭐 아까 야간 이럴 때 보이질 않잖아. VFR을 할 수 없으니까 IFR 그래갖고 계기를 통해서 계기만 보고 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 날씨가 안 좋거나 밤에 이럴 때. 마치 니네가 지금 예를 들면 그 운전면허 학원에서 배울 때 무슨 수동, 예를 들어 일종으로 땄다 그러면 수동 자동차 클러치를 이용해서 언덕길 오르는 걸 연습해서 그걸로 따잖아. 근데 그 이후에 계속 오토매틱만 타다 보면 클러치 작동하는 걸 이제 다 잊어버리는 거지. 응, 까먹게 되는 거야.
저요. 저 까먹었어요.
이게 된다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전 차에는 있던 여러 가지 기능들이 요즘 차에는 다 자동으로 돼버려갖고 사람들이 그래서 요즘에 밤에 보면 스텔스 모드로 다니는 차들이 많아. 불도 안 켜고 다니는 거지.
왜요? 위험하게?
아무도 몰라서.
뭐?
왜 모른다고요?
불을 켤 줄 모르는 게 불을 켜야 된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해. 자기가 잘 모르니까. 이걸로도 지도를 못 봐. 왜? 이걸로 지도를 못 보는 게 여기다가 어디 딱 입력하고 그냥 눌러서 여기 보고 따라가는 거야, 그냥.
네, 맞아요.
걸어갈 때도. 지도를 볼 줄 모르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가는 대로만 가는 거고. 그럼 지도를 펼쳐놓고 어디가 어디고 이런 걸 구분을 못 하는 거고요. 지도에 방위 갖고 어느 방향에 뭐가 있고 이런 걸 모르는 거야. 서울에서 10년, 20년 살았는데 광화문이 어디 있나 물어보면 몰라.
우리 집, 태숙이 집, 우리가 과천 갈 계획인데 과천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서 여기 있어.
네.
그러면 굳이 여기까지 갔다 이렇게 갈 필요 없잖아.
그쵸?
여기서 만나면 되지.
네.
그랬더니 얘는 여기까지 가는 길에 얘가 있는 줄 아는 거야.
아.
이게 어디 있는지 위치를 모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개포동, 서울의 강남 개포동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알아야 이 얘기가 되는 건데, 모르면 이제 또 노선도를 보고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개포동이요.
그지? 그러니까 이걸 그래서 좀 일부러 봐야 하지, 요즘엔. 안 봐도 되는 시대니까. 일부라도 좀 보라고 하고 싶어, 나는. 지도를 좀 펼쳐놓고 여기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렇게 좀.